보통 영재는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타고나나요? 타고나는 영재는 천재입니다. 영재는 한글을 일찍 떼면 영재가 될 확률이 올라갑니다. 타고난 영재는 원래 없다고 해요. 영재로 만드는 부모가 있을 뿐. 그래서 영유아 책육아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세 살부터 한글을 의도적으로 노출시켜줘서 마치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게 해주면 아이는 학습이라는 개념보다는 놀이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해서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겠죠. 한글이 개념이 잡히게 되는 순간부터 아이의 머릿속에서 스파크가 일어나게 됩니다. 길거리의 글자들이 보이기 시작하면 사물에 대한 이해가 빨라지고 스스로 글을 깨치는 속도도 점점 빨라지죠. 자연스럽게 놀이로 습득한 한글이 사고력과 창의력을 앞서가게 해주는 트리거의 역할을 해주는 거겠죠. 우리 아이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노출시켜줘야지 물결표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기도 한데요.